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백칠십육 쪽의 작문 문제하고요. 그 뒤에 회화 파트의 부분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이십 챕터가 남았어요. 그러니까 어, 한 칠 장 정도, 일 장부터 칠 장, 세 번째 주에는 팔 장부터 십사 장, 그 다음에 마지막 주에는 십오 장부터 끝까지 이렇게 삼 주 동안 나누어서 진행을 할 테니까 미리 사전에 풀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작문 문제는 이제 이번 시간에 푸는 다음부터 삼으로 나누셔서 적절하게 비율제로 풀어오시기 바랍니다. 또 회화 파트도 마찬가지고요. 자, 갑니다. 백칠십육 페이지 일 번. 자, 작문은 앞에서 얘기한 오십 개의 강조와 그리고 각 챕터당 공부하는 부분의 관련 구문 이런 것들을 곁들여서 여러분이 글로 쓸 수 있는 능력을 테스트합니다. 통상적으로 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되고요. 어법에 관련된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어진 문장을 보시고 제대로 작문한 것을 골라라 할 수도 있고요. 아, 문장에서 틀린 거 찾아라, 맞는 거 찾아라 이런 패턴인데, 자, 일 번. 우리말을 영어로 가장 잘 옮긴, 잘 옮긴의 동그라미를 치고 가셔야 됩니다. 습관적으로. 과거에는 사업가들이 새로운 회사를 시작하기 위해서 자본을 필요로 할 때 두드릴 문이 별로 없었다. 자, 두드릴 문이 별로 없었다. 이건 부정적 의미라는 거예요. 응? 찾아서 좀 도움을 좀 받으려면 여러 곳이 있어야 되는데 거의 없었다는 거죠. 부정적 의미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in the past, in the past, in the past가 모두 돼 있고요. Entrepreneurs 하면 이것이 바로 기업들이죠. 회사들. 자, 그 다음에 had few doors, have had, had, have had라고 되어 있는데 과거에는 자체가, 과거에는 이란 자체가 과거를 나타내는 시제를 지배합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의 개념인 이 번의 동사 have had, 그 다음에 사 번의 동사 have had는 버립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뒤에 나와 있는 목적어가 few doors냐, a few doors냐인데, 어, 당연히 many와 a few 뒤에는 복수명사 나오고요. 많은 그러한 복수명사, 몇몇 복수명사인데 여기에 few 복수명사가 나오는 것은 동일하지만 few 복수명사는 양적인 의미의 상대적인 little 단수명사와 함께 어떤 의미를 가진다는 거예요? 부정적 의미를 가진다는 거죠. 부정적 의미. 명사가 거의 없다. 이 명사가 거의 없다. 이런 부정적이야. 그래서 일 번에 few doors to knock on. 그 다음에 삼 번에 삼 번에 had긴 한데 a few doors는 긍정적이에요. 두들, 두드릴 수 있는 문이 그래도 몇 군데는 있었다는 개념일 때 삼 번을 쓰는 것이고 두드릴 수 있는 문이 거의 없었다 그러면 일 번밖에 안 돼요. 그래서 had few doors to knock on, to knock on, on, 두드리다. 어디 어디 문을 두드린다 할 때는 knock on the door 그러지 knock the door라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전치사의 활용 또한 삼 번 같은 경우는 a few라서 틀렸고 to knock라는 문장의 뒤에 전치사가 없기 때문에 또 틀려요.